이번에 소개드릴 물건은 대전 유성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업용 빌딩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의 대지 백칠십육 평, 건물 연면적 육백칠십 평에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구성된 건축한 지 일 년 된 빌딩입니다. 본 물건은 충남대학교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유성온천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유성 시외버스터미널, 유성고속버스터미널에서 차량으로 오 분, 도보로 이십 분 거리에 있으며 유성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십 분, 북유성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십오 분이면 갈 수 있는 유성의 중심지에 있습니다. 주변에는 벤츠, 비엠더블유, 렉서스, 혼다 수입차 판매 전시장이 들어서 있고 계룡호텔, 유성호텔, 대원장호텔, 라마다호텔, 호텔 인터시티, 스탕달 호텔 등 최고급 숙박시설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또한 유성 컨벤션 웨딩홀, 골든하이 아울렛, 홈플러스 유성, 전통시장 등 대규모 업무 및 쇼핑센터 등도 갖추어져 있는 상업지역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최근 대전의 최고 핫거리로 떠오르며 남녀노소 가족 단위의 쇼핑 및 외식거리로 유동인구가 많아 유성의 봉명동 카페거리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상업시설과 더불어 도시형 생활주택 등이 대규모로 있어 상주인구와 유동인구가 어우러져 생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노래방, 식당, 음악학원 등이 입주해 있고 향후에 클리닉센터, 콜센터, 알앤디 센터 등의 시설로 이용해도 적당하리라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앞에서 보신 물건은 저희가 엄선해서 추천해드린 물건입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설명해 드리겠습니다.